똑같은 말 다시 나오네요. 자, 이제 그 임금을 섬기는 자가 지금 여기에 임금을 섬기는 자가 있는데 이 자가 무슨 말을 하느냐? 나는 능히 임금을 위하여서, 그동안 토지를 많이 열었으며 그래서 나라의 그 부고, 나라의 창고를 가득 채웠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자는 소위 양신이요. 그죠? 다시 말해 오늘날 이러한 자는 뭐라고 부른다? 참 훌륭한 신하다. 참 좋은 신하다라고 하고, 옛날 저 성왕의 도, 요순시대나 하은주 3대 임금시대에 볼 때는 이러한 자는 뭐다? 민적이라. 그죠? 옛날에는 이른바 백성들을 해치는 자라. 그죠? 백성들을 해치는 백성들의 도적이다. 민적이라 이렇게 일렀느니라. 그리고 또 자, 그래서 요거는 누구냐면은 아위는 토지를 열었다라고 하는 것은 땅을 많이 개간하죠. 못 쓸 땅까지, 그죠? 두루두루 개간해 가지고선 다 쓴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은 앞에서 한번 나왔었죠. 이룩편 제14장에 나왔던 이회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옆에 해설도 있죠. 이회라고 하는 사람이 두루두루 나를 진나라 때 진나라 때 활동했던 사람인가요? 그 이회가 있고요. 그런 다시 말해서 그 적극적으로 토지를 그 노는 땅이 없도록 그 개간하는데 그 이른바 농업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두루두루 이제 개간하는 사람, 땅, 우리 옛날식으로 표현하자면은 땅이 좁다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개간해요? 간척 사업을 해가지고 뭘 많이 하면 그죠? 농사지을 땅을 많이 확보한 그런 경우도 이제 여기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군불향도하여, 그 다음에 임금이 군주가 도를 향하지 아니하고, 다시 말해서 도를 지향했는데 도를 지향하지 않고, 향자에서 향할 향자 같은 거죠. 지향하지 않고 부지어인이어든, 또한 뭐냐면 인의 뜻을 두지 아니했는데, 이어든 하면 옛날 토니까 인의 뜻을 두지 아니했는데도 인의 뜻을 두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구부지하니, 그 다음에 부유해질 것을 구하니, 다시 말해서 임금은 군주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을 위한 도, 원래 도지어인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공자가 뭐라고 하신 말씀이죠? 군자는 뭐 어떻게 한다? 지어 도하고 이거죠? 조금씩 지어 도하고, 그 다음에 뭐하고?
금요.
지어 인하고 지어도 거, 지어 인하고인가요? 아니요, 거도죠. 거, 그 다음 뭐예요? 거덕하고, 이것도 자주 나오는 얘기인데 거덕하고, 그 다음에 의여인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놀자죠. <laughs> 그 다음에 놀아도 어디서 놀아라? 예에서 놀자. 유어 예니라 라는 이 내용 다 포함된 내용이에요. 유어 예니라 라고 하는 요 내용을 뭐 지어 도 하나, 지어 인 하나, 뭐 지어 덕이나 뭐 다 같은 개념이니까 맹자는 요거를 이제 두루 다 혼용해서 쓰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임금이 도를 향하지 아니하고, 다시 원래 이제 논어식으로 보면 지어도 거덕 의여인 하지 않고 이런 뜻입니다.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부요할 것만을 구한다 그러면 이것은 바로 뭐다? 부걸이라. 그죠? 걸을 부요하게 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저 폭군을 더욱더 뭐예요? 부유하게 만들어서 더 포악하게 만드는 것과 똑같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말해서 누구냐면 저 이회 같은 자, 계속 땅을 개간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바로 부걸에 해당되는 거고 폭군을 더욱더 부유하게 만들어주는 거하고 똑같은 것이 되고, 아까 얘기했던 뭐냐면은 봉군지 악하는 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아위능군에, 그러면서 또 어떤 자가 있느냐? 지금 임금을 모시는 자들 가운데는 나는 임금을 위하여서, 그죠? 나는 능히 임금을 위하여서 어떻게 했냐? 약여국하여, 그 다음에 다른 나라들을 과 더불어서 약녀라고, 약이다 그러면 묶는 거죠. 묶는 거니까 합종 연횡가들을 두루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나라들을 함께 다 묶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뭐냐면, 그죠? 진나라하고 1대1로 만나느냐 아니면 육국이 합쳐가지고 같이 진나라하고 싸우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그렇게 해가지고 전쟁하면 틀림없이 이긴다라고 하니, 바로 이러한 사람들은 금지소위, 오늘날 이런 사람들은 뭐라고 한다? 참 훌륭한 사람이라 하고, 옛날 저 요순의 도나 사망의 도로 볼 땐 이 자들은 누구다? 민적이라. 그죠? 백성들을 해치는 자라라고 하느니라. 그러면서 다 그 지금의 그 민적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군 불량도하여 부지어 인이어든 임금이 도를 향하지 아니하면서 그 다음에 또 인에도 뜻을 두지 않는데 그 다음에 구위지 강전하니 그 다음에 억지로 힘써서 전쟁을 치를 것을 구하도록 하니, 그죠? 이렇게 하도록 구하니 이는 결국 어떤 자들이다? 이 걸을 돕는 자들이다. 그런 포악한 군주를 오히려 보필하는 자들이니라. 이렇게 됐네요. 유금지 도하여 지금의 도로 말미암아서 무변금지 속이면 지금의 풍속을 변하게 함이 없다면, 지금 이제 지금의 도라가 아니라 이제 그 도로 말미암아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제 도로 말미암아서 지금 이러한 잘못된 풍속, 민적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양신이라고 하는 이러한 풍토를 고치지 아니한다면 수여지 천하라도 모름지기 비록 천하를 이때 여자는 준다라는 뜻입니다. 천하를 준다 하더라도 불능 일조 거야니라. 능히 단 하루아침도 거처하지 않느니라. 거처하지 못할 것이라. 다시 말해서 오늘날의 임금을 모신다라고 하는 저 조정 안의 대신들을 보면은 전부 다 민적일 뿐이더라. 그래서 만약에 누가 나에게, 그죠? 이러한 그러한 자리를 준다 그러면 나는 단 하루라도 그러한 조정에 거처하지 않겠다. 난 결코 그러한 데서 벼슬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맹자의 입장을 거듭거듭 천명합니다. 다시 말해서 철환주의를 더 이상, 그죠? 더 이상 도가 펴지지 않을 것 같으니까 나 이제 더 이상은 안 하겠다. 이전에도 뭐 펴지지 않을 것은 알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개과천선하는 자가 있지 않을까 하고 돌아다녀 봤지만은 시대적 상황은 더욱더 극악한 대로 흐르는 거죠. 이름하여서 민적들이 난무하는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부 다가 저 포악한 군주인 걸주를 부유하게 하거나 그 걸주를 더욱더 보필하는 자들, 다시 말해서 다 봉군지 악하는 자들이 되겠죠. 그에 대해서 맹자가 거의 절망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되는 거죠. 더 이상 내가 지금 손쓸 도리가 없는 이러한 세상이 되었구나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공자가 말씀하셨듯이 뭐예요? 난 사이사즉, 그죠? 사즉사. 벼슬할 만하면 하고 그칠 만하면 그치고 오래 할 만하면 오래 하고 빨리 떠날 만하면 떠났고 라고 했던 바로 그 공자가 왜 그렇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본인도 절절하게 느끼면서 아, 내가 더 이상, 그죠? 세상에 도를 펴기가 어렵구나라는 것을 이와 같이 표현하셨고요.